어, 이 책은 천구백팔십구 년도 인쇄된 책의 표지입니다. 이별의 왈츠라고 밀란 쿤데라가 지은 책입니다. 그 당시에 밀란 쿤데라는 돌아가시지 않았고 올해 돌아가셨다고 하네요. 이천이십삼 년 칠월, 어, 칠월 달에 돌아가셨습니다. 어, 이 책을, 음, 특이한 것이 일 장, 이 장 이런 것이 첫째 날부터 시작해서, 어, 첫째 날부터 다섯째 날인가 이렇게 시작됩니다. 다섯째 날까지네요. 어, 삼각관계를 말하고 있는데 루체나라는 간호사하고 끌리마라는 음악가가 어느 날 하루 만나서 아이를 가지죠. 그런데 이 끌리마는 유부남이고 끌리마의 부인이 있어요. 이렇게 간단한 이야기를, 사실 그 삼각관계의 간단한 이야기인데 재미나게 쓴 것 같습니다. 재미라는 것은 그 안에 음모와 스릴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.